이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일 학년 강서고 일 학기 기말고사 문항들에 대한 전체적인 분석과 평가고요. 문항에 대한 상세한 해설은 방금 전에 그 유튜브에 올렸습니다. 뭐 그래서 그걸 통해서 상세 문항들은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문항들을 분석하는 쪽으로 잡을 텐데요. 이제 한 세 문항 정도는 굉장히 높은 직관력을 필요로 했어요. 그래서 고난이도 문제로 분류할 수 있는 것이 한 네 문항 정도, 좁게 보면 네 문항, 좀 넓게 보면 학생에 따라서는 뭐 여섯 개까지도 볼 수 있긴 한데, 일단은 제가 순차적으로 세 개의 문항을 얘기할 텐데요. 이 세 개의 문항은 높은 직관력이 필요하기도 했지만, 특히 이십일 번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십오 번, 십육 번에서 어려운 게 튀어나온 것은 굉장히 의외였습니다. 벌써 나올 때가 아닌데 왜 이런 게 나오지? 라는 부분. 자, 그 부분은 좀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. 자, 이십일 번 문제, 문제는 중간고사 때와 마찬가지로 또 교육청 문제를 변형해서 냈는데요. 교육청 문제는 딱 떨어지는 감이 있었는데 얘는 딱 떨어지게 준 듯 하다가 약간, 약간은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. 어느 부분이었냐면 이 부분까지는 기출이라는 것과 똑같구나. 아, 이거 내접선은 중심 연결선을 반지름 비로 내분하는 점을 정점으로 갖는다. 그런 사고방식. 중심이 이렇게 있고요. 이 원의 중심과 이 원의 중심의 일 대이 내분점의 위치와 그 다음에 이 원의 원 위에 있는 점, 그리고 또 이 원 위에 있는 점의 어, 일 대이 내분점의 위치가 같다는 걸 통해서, 아, 그러면 정점, 중심 연결선의 반지름비, 반지름비 일 대이죠. 일 대이 내분점을 정점으로 갖는다까지는 가정, 생각했는데, 이걸 보시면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건 좋은데 여기 잘 보면 일까지 가야 돼요. 여기 지금 이인데, 아, 지금 이거 좀 문제 있구나 이러면서 조금 수정이 필요하고 뭔가 하나 추측이 필요하다. 이제 정확하게 그렸습니다. 정확하게 그려서 중심이 이 이, 삼이고 사면 정확하게 x는 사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. 그래서 정확한 그림 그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얘는 반지름이 이고 얘 반지름이 사예요. 여기까진 그렇다 쳐서 쭉 가는데 이 부분이 뭔지 몰라서, 자, 내접선은 분명히 정점이 사 영을 지나야 되니까, 근데 기울기 모르죠. 그래서 기울기를 설정하고 변수를 설정하고 이 녀석과 이 이 루트 삼 간의 거리가 반지름 길이랑을 이용해서 기울기를 찾았습니다. 그 기울기를 찾은 다음에 x는 일을 딱 대입했더니 어떤 함수값이 나왔어요. 자, 그런데 이 일에서의 이 원의 함수값을 봤더니 둘이 똑같다 이거야. 아, 이거 이 지점 일 왜 줬냐면 접점이에요, 접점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는 쪽으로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선분들은, 선분들은 이제 요 정점을 기준으로 해서 요 부분 이렇게 색칠하게 되겠죠? 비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원이 이렇게 움직이니까. 그러면은 닮은 비, 닮은 비가 일 대이니까 넓이 비는 일 대 사일 거고, 그럼 이 부분만 계산해서 다섯 배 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계산은 어려운 부분이 아닌데, 맨 처음에 생각했을 때 어, 이거 관통하는 건가? 아니다. 접할 때 거다. 그것은 계산을 통해서 확인해야 되고 직관적으로 찾은 학생들도 있었을 텐데 난이도가 높았다. 그래서 기출문제로 풀어봤는데 라고 했다가 이 부분에서 당황했고 어, 시간을 걸렸으면 다행인데요. 사실 그것보다도 십오, 십육 번이 더 문제입니다. 자, 문제에서 이제 이거는 십육 번인데요. B에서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대 일이 되는 지점이 여기뿐만이 아니라 여기도 있다. 이 대 일. 그러면 이거는 내각의 이등분선이고 외각의 이등분선 구십 도. 아폴로니우스 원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어찌되었든 수선의 발이 하나 떨어지면 그거에 맞춰서 P가 두 개가 나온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다시 한번 처음 들어와서 자, 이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는 어쩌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일 때는 어떨까? 어쨌든 수선의 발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수선의 발은 A, B를 지름으로 하-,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위에서 움직이는 이러한 자취를 이루게 되는데요. 이거를 구해야 P에 대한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제가 그림을 그렸지만 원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자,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연립을 시켜서 교점을 구했더니 요 지점이 나오더라고요. 요 지점이 나오더라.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일 때도 구해봤더니 기가 막히게 여기 떡 떨어지더라고요. 이 자취의 길이가 반지름 길이 이분의 오 알고 있으니까 구할 수 있어요. 그 다음 아까 전에 여기 보면 이 대 일, 즉 여기까지 길이의 삼분의 이고요. 그 다음 이쪽은 여기가 두 배가 됩니다. 이 대 일, 삼. 그러면 삼, 삼이니까. 그러면 이 P가 이렇게 움직이면, 아, 저기 수선의 발이 이렇게 움직이면 그것의 삼분의 이만큼 움직이는 녀석 하나와 그 다음에 딱 두 배만큼 움직이는 녀석이 가-, 반-, 반드시 존재하게 됩니다. 수선의 발이 이렇게 움직이면 하나의 P는 이렇게, 또 다른 녀석은 이렇게. 그런데 이 대 일 대 삼이니까 얘 움직임의 삼분의 이, 그리고 얘 움직임의 두 배인 녀석. 그러니 이제 수선의 발에 움직이는 자체 길이를 구해서 적용하면 된다라고 하는, 이게 제가 쉽-, 쉽게 설명한 것 같지만 막상 실제로 푸는 학생은 계산의 불안정성, 진짜 맞을까? 과연 나올까? 라는 불안감 때문에 못 풀고, 어, 당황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큰 문항이에요. 이 문항도 높은 직관력이 필요했는데요. 지금 A, B, C가 하필이면 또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그래서, 어, A로부터 B 이렇게 그은 원이 제일 작은 원, 그 다음에 C 있죠? 여기를 연결한 게 가장 큰 원, 이렇게 되는데, 이제 뭔가 연립을 할 거예요. 무슨 연립을 할 거냐면, 지금 두 직, 이런 말 있잖아요. 두 직선에 동시에 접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이등분하는 두 개의 직선과 이 원들이 만나는 거라는 얘기예요.
어, 이 얘기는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. 두 직선에 접한다고 하는 것은 실제로는 두 직선이 이루는 내각의 내각, 그러니까 이런 애도 있을 거고요. 또 여기도 있을 겁니다. 이렇게, 왜냐면 이런 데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똑같이 이런 거리가 같으니까요. 그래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. 그래서 연립을 시켜서 두 개가 나올 거 아니에요. 두 개가 나오는데 이때 기울기가 플러스인 녀석이 제가 녹색으로 표시한 거고, 그 다음에 빨간색 표시한 애가 얘일 텐데, 이 녀석과 이 녹색 선과 씨 원의 교점, 녹색 선과 씨 투의 교점이 생기면 그 교점을 식에 대입해서 반지름을 찾아서 푸는 문제로서, 어, 지금 뭐 설명하는, 설명하는 지금이야 뭐, 야, 이런 문제구나까지 했지만 처음 봤을 땐 이거 언제 계산하지라고, 어, 계산 때, 계산에 대한 두려움으로 당황했던 문제이기도 합니다. 교육청 기출로 작년 목동고에서도 나온 문제이긴 하지만 그때는 숫자 계산이 가능하게끔 줬는데 얘는 온통 문자로만 치부했어요. 전 그래서 그냥 시소원리 썼습니다. m 플러스 이 대 m이라는 것은 이 대 m이니까 A와 Q의 상대적 가중치, 그냥 쉽게 무게로 갈게요. 엠 이로 설정할 수 있고요. 얘가 m이면 중점이니까 m 둘 수 있었고, 평형점으로 둘의 무게합 m 플러스 이가 오면서 m 플러스 이와 m, m 대 m 더하기 이다. 자, 얘 y좌표가 필요하다는 얘기는 얘 y좌표가 필요하다는 얘기니까 그럼 얘 좌표, y좌표를 구해야겠구나. 시간 좀 걸린 작업이죠. 기울기가 m이라고 하니까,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지난다. 그래서 직선식 잡고 원에 대입해서 식을 통하여 근의 공식까지 열심히 한 다음 이것에다가 다시 이거를 요 좌표에 넣어서 계산까지 하면 P의 좌표가 나오고, P의 좌표가 나왔으니 얘를 이엠 플러스 이라고 봤을 때 에프엠은 m 플러스 이에 해당된다. 그렇게 한 다음 앞에다가 문자들 준 것들을 약분하고요. 약분하고 약분해서 찾는 거였는데 말은 쉽지 이것도 좀 어렵습니다. 예, 뭐 시소원리를 모두가 다 아는 것도 아니고요. 중간고사에나 낼 법한 문제를 내고 또 게다가 사-, 학생들이 싫어하는 비례식까지 줬으니 킬러 문제가 되는 거죠, 이것도. 자, 제트 투, 제트 쓰리, 제트 원 표현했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케이 쓰리, K에 대한 정보, 한, 정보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활용하는 거고요. 그 밑에 나 조건은 큰 의미가 있지는 않았어요. 제가 시킨 대로 해봤는데, 아, K가 이거구나. 근데 K가 이거라는 것이 이 문제들을 푸는데, 아, 중요하게 작동하지는 않았고요. N이 일이 돼버리면 어차피 제트 투와 제트 투와 제트 쓰리가 제트 원으로 표현되는데 K, K제곱 이거 한 번, 한 번 딱 봤더니, 아, 여기 일, K, K제곱 그 다음에 그럼 뭘까? 그러면 일, K제곱, K사승, 일, K 삼승, K 육승 이렇게 가는 거죠. 얘는 음의 정수가 될 수 없고요. 시-, 정수도 아니고 이일 때 될 수 있었고 삼일 때 영이 됐으며 사일 때 될 수 있었고 오일 때 육일 때 안 된다는 거 확인하면 그 다음부터는 무난하게 갈 수 있는데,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지? 라고 잠깐 멈칫했을 수 있습니다. 비례식을 딱 봤을 때. 그런 부분이 이 문제를 어렵게 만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. 이런 문제는 처음 봤으면 당연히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사실상 그렇습니다. 이렇게 삼각형에서 몇 대 몇, 몇 대 몇 이런 거 나오면 제발 시소원리 좀 써주세요. 이건 아는 사람은 금방 풀 수 있단 말이에요. 피에이비 이거는 C의 가중치, P, 비씨 A의 가중치, 씨에이면 B의 가중치. 그래서 무게라고 하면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좌표가 나왔으니까 P좌표 구하라고 하니 여기가 결국 이 대, 그러니까 저기 사이면은 이 대 일 대 이 내분점 잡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무게 육이 왔고 무게 삼이 왔으니까 이 대 일 내분점 잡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. 그 이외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사실 이거는 이차함수의 접선의 기울기인데 이 문제를 풀 땐 그 개념을 몰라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식의 뭐 x절편을 구하게 되면 넘겨준 다음에 이티로 나눠주고, 그럼 이, 이분의 t, 영인데 시캔드로 봤더니 얘의 기울기가 어, 마이너스 이티분의 일. 근데 얘는 이티. 아, 수직이구나 라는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이거는 뭐 대입하라는 얘기였고 수직인 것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이제 뭐가 나왔냐면 세 번째 삼 대 이로 외분했대요. 삼 대 이라는 얘기는 이 대 일이니까 아, 이 길이보다 두 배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는구나. 아, 그럼 마이너스 t? 아, 그러면 지금 P와 R은 대칭이네? 이러면서 이거 또 구십 도였잖아 라고 하면 여기 영 t제곱이 외심이구나 통해서, 자, 이 삼각형의 면적은 이분의 일 곱하기 이티 곱하기 t제곱 티삼승인데 그럼 t값을 알아야겠구나. 외심이 얘잖아요. 외심으로부터 두 점까지 이르는 거리가 같다는 걸 통하여 뭐 t제곱이 됐든 t가 됐든 찾아서 계산하면 되는 걸로 어렵지는 않았다. 원을 평행 이동해봐야 중심만 이동하는 거니까 중심 표시 잘 해주고, 그 다음에 y축에 접하려면 중심의 x좌표의 크기가 반지름이라는 걸 이용해보면 어, 틀렸다는 거 알 수 있고, 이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원의 중심을 지날 수 있는가? 중심을 넣었더니 이 직선식의 중심을 넣었더니 등식이 성립되니까 가능하구나까지 있었고요. 그럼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일 콤마 일을 지나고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일. 자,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것은 원점으로부터의 거리가 일인 자취의 식을 구해봐요. 그런 다음에 그때 이런 애도 있지만 이런 애도 있다는 거예요. 이런 애도 있다. 즉 x는 일이다라는 것을 놓치지 말았어야 된다. 이거 하나 놓치는 바람에 점수가 많이 깎, 깎이니까요.